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는 다윗이 남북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되고 나서 수도를 시온산성 곧 다윗성으로 이전하는 것을 말씀 보았습니다. 원래 다윗성이라는 것은 여부스 족속의 산성, 시온 산성이었는데 다윗이 점령을 하고 자기 이름을 붙여서 다윗성이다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고 오늘 우리는 그곳을 예루살렘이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제 다윗 왕국이 제대로 규모를 갖춥니다. 새 수도를 다윗성에 정하고 군사를 정비하고 남북을 통일하고 백성들도 한마음으로 모여지고 이제 명실공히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됐습니다. 이런 소식을 이웃 블레셋 족속이 듣고 다윗을 공격하려고 모여들게 됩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 다윗과 블레셋의 인연은 참 끈질긴 뭐 인연, 악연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일찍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구국의 영웅으로 떠오른 것도 블레셋의 골리앗을 죽임으로 일약 구국의 영웅이 됩니다. 또 사울 왕의 시기로 도망 다닐 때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망명을 해서 도움을 얻고 재기의 발판을 삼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성경 읽으면서 궁금한 것은 이 블레셋 족속의 유명한 장군 골리앗을 다윗이 죽였는데 몇 년 지나서 왜 또 이런 다윗을 적을 받아주었나, 그런 궁금증이 일어납니다. 아, 당시는 뭐 국제 정세가 복잡한 때여서 뭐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제 적이 오늘이 동지가 되고 또 오늘의 동지가 뭐 내일의 적이 되고 이렇게 뭐 정치 보면 그런 게 참 많지 않습니까? 뭐 국제, 국제 정세도 뭐 그런 일들이 있죠. 우리가 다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만 당시 아기스 왕의 입장에서 다윗이 활용 가치가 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망명하는 다윗을 받아들이고 일종의 용병처럼 쓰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지요. 이제 이제는 처지가 바뀌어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되고 블레셋보다 강한 왕이 되니까 또 이제 블레셋이 다윗을 치러 오는 그런 물고 물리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블레셋이 공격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르바임 골짜기로 가서 만나게 됩니다. 르바임 골짜기라는 것은 거인의 골짜기다라는 뜻이죠. 이제 다윗의 특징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 이것 어떻게 할까요? 라고 기도로 여쭈어 보는 일이 다윗의 큰 특징이죠. 오늘 말씀도 보면은 올라가리까 말리까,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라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죠. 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리고 이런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쟁에 올라가서 큰 승리를 얻게 됩니다. 그 큰 승리 얻은 것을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읽습니다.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원래 성경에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죠. 물을 흩음같이 블레셋을 흐트러뜨렸다. 아주 크게 이겼다는 거죠. 어, 여러분, 물을 우리가 어떤 양동이나 큰 그릇에 담았다가 확 쏟아 부으면 물이 쏟아지면서 이로, 이곳저곳에 확 흐트러지고 막 물방울이 튀는 것처럼 모여있는 블레셋 군대를 다윗이 공격해서 치니까 마치 물이 흩어지는 것처럼 튀는 것처럼 이 블레셋 군사가 다 도망가고 또 이겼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고 부르게 되죠. 바알 브라심이라는 뜻은 바알은 뭐 바알 신의 이름이죠. 브라심은 깨뜨렸다, 쳐부셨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바알을 크게 쳐부셨다, 크게 이겼다라는 지역 이름을, 지명을 붙이게 됩니다. 이십일 절 보시면은 블레셋 군인들이 자기들의 우상을 다 이제 뭐 부적 붙이는 것처럼 품에 가지고 다니는데 그 바알들을 다 놓고 도망을 가버렸기 때문에 다윗과 그의 군대가 이것을 다 치우고 또 불태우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큰 승리를 얻게 되죠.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은 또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블레셋이 두 번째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될 때의 모습입니다. 이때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하자 그때 하나님께서는 또 좋은 방책을 알려주시죠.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 두 번째 전쟁은 조금 다르죠. 어, 처음에는 어, 정면에서 공격해서 이겼는데 두 번째는 하나님이 계책을 주시기를 정면으로 싸우지 말고 뒤로 돌아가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 숨어 있다가 기습을 해라. 네, 어떻게 해요? 어, 뽕나무 위에 사람 걸음 걷는 소리가 막 들릴 터인데 그때 공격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근데 그 꽁, 뽕나무 꼭대기에서 이 다윗의 군대보다 먼저 막 뽕나무 위를 걷는 발짝 소리가 막 막 군인 군화 소리가 막 들릴 터인데 그게 뭐라고요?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사를 치는 거다. 하나님의 군사가, 하나님의 천사들이 다윗보다 먼저 뽕나무 위를 막 걸어가서 소리를 낼 때 그때 뒤따라서 공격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주 참 귀한 말씀이죠. 지금 다윗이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들이 앞서 나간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정복 전쟁을 할 때도 여호와의 군대 장군이 와서 칼을 들고 길목을 막고 있다가 너는 누구냐? 라고 여호수아가 물을 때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다 라고 말하자 이제 무릎을 꿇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여호와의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이 일어난 것 우리가 또 여호수아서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아, 나 혼자 아, 걷는다. 뭐 누구 옛날 어떤 가수의 노래처럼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발길, 뭐 그런 노래 옛날에 있었어요. 나 혼자 이리저리 정처 없이 걷는 것 같고 외롭게 걷는 것 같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는 것 같고 정말 이 땅에 나 혼자인 것 같은 그런 낙심 또 어려움 이런 것들이 있을 때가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군사보다 한 걸음 앞장서서 블레셋을 친다. 그럼 너희들이 뒤따라와서 또 그냥 공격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큰 승리를 얻게 하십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 아까 삼 절 보시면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이 찬송이 있죠. 여러분 삼백사십칠 절 한번 좀 이, 이 찬송을 좀 여러분 불러보시고 특별히 삼 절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이 찬송을 또 부르시면서 오늘도 나 혼자 걷는 것이 아니고 나 혼자 일하는 것 아니고 나 혼자 기도하는 것 아니고 나 혼자 전도하는 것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특별히 우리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미리 예비하신 것 있다. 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보다 한 걸음 앞장서서 하나님 좀 내가 할 일 또 내 사명 감당하게 힘주십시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고 또 하나님 한 걸음 앞서가셔서 우리가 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